기쁘고 슬플 때 내 맘 달래줄 네가 있어 서경. 언제나 날 위한 정보통 날 행복하게 만들어 서경. 꿈이 있는 맑은 방송 서경방송.
사천과 제주를 잇는 카페리 건조 작업이 막바지에 다다른 가운데 큰 변수가 없는 한 내년 3월 운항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여객터미널을 어떻게 개선할지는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 진주의 한 애견 호텔에서 사고로 죽은 강아지로 SNS가 떠들썩합니다. 특히 해당 업체가 관련 업종으로 등록되지 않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진주시가 일제 단속에 나섰습니다. 건축가부터 변호사, 경찰까지 진주 명신고등학교를 졸업한 다양한 직업의 선배들이 오랜만에 학교를 찾았습니다. 동창회 대신 학생들의 진로 코칭에 나선 건데 진심 어린 조언에 후배들도 큰 힘을 얻었습니다. 최근 사천시 서포면 일원에 의료 폐기물 소각장 신축이 추진됐다가 지역의 반발로 취소됐습니다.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 취재기자가 스마트폰을 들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다음 주부터 진주 시내 곳곳에 유등이 전시됩니다. 코로나19로 취소된 진주 남강 유등축제 대신 소규모 문화 공연들도 준비되고 있는데 허종현 진주시 문화관광국장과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남해를 일구고 가꾸고 키워낸 80년, 험난한 바다와 척박한 땅에 살아온 세월, 빗물로 천수답을 일구고 길쌈으로 자식을 키운 오롯이 온몸으로 자연에 부대껴 산 삶, 파란만장한 세월, 소박한 삶, 평생을 함께한 남해. 맞춤 치매 관리로 건강한 노후가 보장되는 남해 치매 안전망 구축. 그 섬엔 보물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사천과 제주를 오갈 카페리 건조 작업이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코로나19 등의 변수 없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르면 내년 3월 첫 운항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여객터미널 개선 등 선사와 지자체 간 풀어야 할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해법들이 논의되고 있을까요? 박성철 기자입니다.
끊어진 사천과 제주 간 뱃길을 다시 이어줄 오션비스타 제주호. 지난 1월 말 부산 대선조선에서 건조에 들어갔는데 다음 달 초 처음으로 배를 바다에 띄우는 선박 진수식을 열 예정입니다. 이후 마무리 작업을 거쳐 내년 1월 사업자가 선박을 인도받고 이르면 3월, 늦어도 4월 안에는 첫 운항을 시작하는 것으로 일정이 정해졌습니다.
11월 4일 날 진수가 되고 3월 달까지는 내부 공정도 있을 거고 일단 목표를 정해놓고 하는 거니까 4월 안에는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아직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가장 큰 부분은 사업자 측이 줄곧 지자체 지원을 요청해온 삼천포 여객터미널 개선 여부입니다. 그런데 이 작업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신항이 무역항이다 보니 국가가 관리하고 경남도가 위임받은 구조 때문에 무작정 사천시 예산이 투입될 수는 없는데 우선 경남도가 2억 원의 용역비로 터미널 신축 계획을 세우고 80억 원의 신축 예산을 해수부에 신청한다는 방침입니다.
선착장까지 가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거든, 짐 가지고. 그래서 바로 옆에다가 터미널을 지어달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뭐 이제 집행기관에서도 계획은 이제 잡고 예산을 요청을 해놨는데.
신축을 가정해 그 전까지 쓰일 옛 터미널은 법적인 문제가 없다면 사천시가 리모델링 비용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수년 동안 여객선 운항이 끊어지면서 신항 주변이 야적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방치돼 있었기 때문에 기반 시설에 대한 계속적인 투자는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천시는 요코하마 펜더로 불리는 항만 보호시설의 경우 항만관리청에 투자를 요청하고 경사로 조정을 비롯한 항만시설 내 도로 개선은 이달 중 경남도와 협의를 통해 방안을 찾는 등 제주 간 뱃길 재개를 직간접 지원할 방침입니다. SCS 박성철입니다.
뉴스인타임에서는 최근 진주의 한 애견 호텔에서 사고로 죽은 강아지에 대해 보도한 바 있습니다. 12시간 동안 쇠창살에 찔린 채 방치된 모습에 지역 누리꾼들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여론이 집중되자 진주시가 관련 업체들을 대상으로 일제 단속에 나섰습니다. 조서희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애견 호텔. 강아지 한 마리가 쇠창살에 끼인 채 발버둥 칩니다. 애견 호텔에 맡겨진 3살짜리 강아지 곰순이. 업주가 퇴근한 날 밤 케이지 바깥으로 나가려다 쇠창살에 오른쪽 허벅지와 배 사이가 걸렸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매달린 채 울부짖고 발버둥 치길 12시간. 곰순이는 서서히 죽어갔습니다. 주인이 볼일을 보러 서울에 간 사이 2박 3일간 애견 호텔에 맡겼는데 2일째 밤에 벌어진 일입니다.
철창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도망치는 곰순이를 제압하고 질질 끌어서 수용했고 결국 12시간 동안 쇠창살에 찔린 채 거꾸로 매달려서 살려달라고 발버둥 치고 울부짖었음에도 이를 CCTV를 확인을 안 해서 멀쩡한 아이를 죽인 것에 대해서 너무나 화가 나고.
곰순이를 맡겼던 애견호텔은 무등록 업체였습니다. 동물보호법 개정에 따라 2018년부턴 동물 관련 영업을 하면 지자체에 등록을 하고 업종별로 매년 3시간의 교육을 받아야 하지만 이 업체는 2년 이상 무등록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지역 애견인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행 갈 때 뭐 기차 타거나 뭐 비행기를 타면은 조금 얘가 불안해할 것 같아서 믿고 맡기는 데가 애견 호텔이니까 거기서 그냥 맡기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번 사건 이후로는 조금 너무 좀 불안해졌어요, 맡기는 게.
동물보호법상 각 지자체에서 매년 동물 관련 영업시설 점검을 해야 하지만 실효성은 없었습니다.
담당자가 그 축산물하고 동물 등록업하고 한 사람이 담당을 하다 보니까 한 축산물이 한 우리 진주시 한 700여 개 이상이 되는데 축산물 위주로 이 단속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동물 관련 업은 단속을 좀 많이 못 나갔는데.
진주시는 뒤늦게 해당 애견 호텔을 무등록과 동물 학대 혐의로 경찰에 고발하는 한편 동물 관련 업체 120곳에 대한 단속에 나섰습니다. 반려동물 양육인구 1,000만 시대, 곰순이 사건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관련 대책과 적극적인 단속이 필요해 보입니다. SCS 조사입니다.
청년 정책에 대해 지역의 청년들이 직접 의견을 제시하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진주향당은 다음 주 월요일 경남과기대 100주년 기념관에서 청년이 진주의 미래다란 주제로 청년정책 이그나이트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진주 지역의 취업준비생과 창업을 앞두고 있는 예비 창업주, 대학생, 청년 상인 등 10여 명이 진주의 청년 정책에 대해 솔직 담백한 의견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대통령 직속 국가교육회 박석준 청년특별위원회 위원장이 현 정부의 청년 정책에 대한 특강을 진행합니다.
지리산에 산악열차를 건설하는 일명 알프스 하동 프로젝트를 놓고 찬반 여론이 엇갈리는 가운데 상생조정기구가 하동을 찾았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산림관광 상생조정기구 위원 등 20여 명은 29일 하동을 방문해 지리산 청학동과 회남재, 형제봉 활공장 등 주요 사업지를 둘러봤습니다. 30일엔 하동군청에서 비공개 회의를 열고 경제성 평가 결과와 주민 찬반견해 등 각종 의견을 나눴는데 이 과정에서 위원 1명이 사퇴하기도 했습니다. 상생조정기구는 올 연말쯤 조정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방문에 맞춰 녹차연구소와 형제봉에서는 찬반 집회가 각각 열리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최근 학교 동창회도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진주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총동창회 대신 멘토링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선배와 후배의 훈훈한 만남을 김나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진주 명신고등학교의 한 교실. 학생들 앞에 선 강사가 건축가가 되기까지 겪었던 과정들을 하나씩 풀어냅니다.
미술을 좋아하는 것 때문에 건축가를 선택했고, 건축가를 선택하고 나니까 고등학교 때 어떤 나의 목표가 생기니까 흔들림이 없더라고요.
강사는 다름 아닌 31년 전 이곳 명신고등학교를 졸업한 선배입니다. 또 다른 교실에선 경찰을 준비했던 선배의 생생한 경험담이 전해지고
경찰 수험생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조금 고시년이다 보니까 정작 정운동하러 갈 여건이 안 되면은 공부하다가 틈틈이 푸시업을 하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도록 해요.
궁금한 것이 많은 후배들의 질문도 이어집니다.
9년 동안 경찰 시험만 공부하신 건지 아니면 다른 뭐 일을 하면서 시험을 같이 준비하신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코로나19로 매년 진행하던 동창회를 열지 못하자 명신고에서 마련한 선후배 간 멘토링 시간입니다.
뭘 이제 모교에 해줄까, 또 동창들이 모여서 무슨 의미 있는 일을 할까, 직업을 가진 분들이 각자의 삶을 이야기해주고 직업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후배들한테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후배들을 위한 진로 코칭에 나선 선배들은 모두 17명. 문화기획자부터 경찰, 변호사, 자영업자까지 다양한 직업을 가진 졸업생들이 자신의 경험을 전하고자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힘든 이야기, 그러면서 이제 그 힘든 이야기를 극복해내고 또 어떻게 전화위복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경험 속에서 나온 말 한마디와 선배의 따뜻한 조언은 후배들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제 꿈이 이제 유튜브나 약간 그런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건데 강사님의 말을 듣고 컨텐츠가 중요하다는 걸 알아서 더 저희한테 친근하게 다가오시고 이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선배님의 강의를 듣고 나니까 좀 더 폭넓은 시야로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고 그 학교 수업으로는 보충할 수 없는 부분들을 많이 듣게 되어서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 간의 간격이 멀어진 요즘, 학교로 찾아와 전해준 선배들의 응원이 학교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을 하고 그 선택한 것에서 조금 더 손발이 부지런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기 바랍니다.
SCS 김나임입니다.
최근 한 업자가 사천 서포면 일원에 의료 폐기물 소각장 신축 의사를 밝혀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거센 주민 반발로 일단 업자가 재고 의사를 밝혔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한 표정입니다. 남경민 기자가 스마트폰을 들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사천 서포면의 후포마을. 주민 대부분이 농업에 종사하며 생활하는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그런데 최근 마을 인근 약 10,000제곱미터 부지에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초 사천 지역의 한 업자가 해당 부지에 소각장 건축이 가능한지를 묻는 서류를 사천시에 제출한 겁니다. 현재 도내 의료 폐기물 소각장은 사천과 인접한 진주가 유일합니다. 지난해 김해와 함안에서 소각장 건설이 추진됐지만 김해에선 주민 반대로 업체가 사업 중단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마을 주민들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농업용수로 쓰고 있는 하천의 오염과 공해는 물론 의료 폐기물로 인한 감염 또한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다 동네 사람이 싫어하지. 이가 그 뭐가 그 사람들 모여갖고 안 좋게 다요.
첫째 뭐 이름도 그게 뭐 병원에 뭐 그런 거 뭐 호박가 가지고 뭐 그것도 살고 그렇게 해야 돼요. 다 싫다 해요, 그만. 무조건 그만. 좋은 공장에 들어오면 되는데 지금은 그런 게 들어온다고.
주민들은 정식적인 건축 허가 신청에 대비해 주민 서명을 받고 현수막 설치와 반대 집회도 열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1일 업자가 소각장 설립을 일단 재고해 보겠다고 마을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허가 담당 기관인 낙동강 유역환경청에 접수된 서류도 아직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업을 하려고 하시면 제일 처음 그 폐기물 관리법상 신청 단계가 사업계획서 제출 단계인데 사업계획서가 제출된 게 없습니다, 사천은.
일단 한숨 돌린 주민들은 만약 또 소각장 추진이 진행된다면 인근 마을과 함께 집단 행동에 나설 뜻을 밝혔습니다.
지금 이장협의회하고 바르게 살기 운동하고 각 단체에서 전부 다 반대를 한다고 그렇게 서포 면장하고 다 협의가 다 돼 있거든요.
주민들을 반발하게 한 의료 폐기물 소각장 건립. 혹시 소각장 추진이 다시 이뤄지진 않을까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한 모습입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저희들은요, 황매산을 세 번째 왔는데 억새축제 하는 것도 보고 봄에 와가지고 철쭉축제 하는 것도 봤던 산을 똑같은 산인데 쳐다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지나가고 여러 사람이 또 같이 구경했으면 좋겠네.
저는 처음이에요. 집이 거창이라도 이쪽 지역은 처음 와봤어요. <laughs> 늘 방송에서나 보고 하던 거를 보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더할 나위 없는 아름다움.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축 주택을 포함해 건축이 완료된 기존 주택의 경우도 주택용 소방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곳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남해 소방서가 직접 화재안전 사각지대를 찾아 나섰습니다. 남해소방서 홍보 담당 황영신 시민기자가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해소방서 홍보 담당자 황영신입니다. 2012년 이후로 설치 의무화가 된 주택용 소방시설이란 단독 경보형 감지기, 소화기를 말합니다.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구획된 실마다 1개, 소화기는 세대별, 층별 1개 이상 설치해야 됩니다.
남해소방서가 11월 불조심 강조의 달을 앞두고 주택용 소방시설이 아직 설치되지 않은 화재안전 사각지대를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남해의 한 마을회관에 옹기종기 모인 어르신들에게 화재 감지기에 대해 설명합니다.
불이 나서 연기가 나잖아요. 그 연기를 얘가 인식을 해가지고 그 이제 메시지가 나와요. 화재 발생, 화재 발생하면서. 그렇게 되면은 꼼꼼하게 있다가 이게 무슨 소리고 하면서 이제 가서 확인하시겠죠. 그렇게 해서 불이 나는 걸 인지하고 이 소화기로 끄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불이 났을 때 소리가 나는 거야. 불 났을 때 소리가
네, 소리 나는 거.
현장에서 화재 감지기도 직접 달아드립니다. 신기한 듯 바라보는 어르신들의 시선 속에 감지기를 꼼꼼히 살피고 직접 작동을 시켜봅니다. 관련 조례 개정 등으로 주택용 소방시설의 무상보급 대상이 남해군에 주소를 둔 주민이 거주하는 주택으로 확대된 상황. 상대적으로 화재가 많은 겨울이 다가오면서 남해소방서는 관련 전수조사와 홍보 등에 더욱 분주하게 나서고 있습니다. 이 주택용 소방시설은 설치도 간단하고 인터넷을 통해 단독 경보형 감지기와 소화기 구매 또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들아, 우리 집에도 경보형 소방시설 좀 해주라.
주택용 소방시설로
소중한 가족과 이웃의 안전
지키세요!
SCS 시민기자 황영신입니다.
네, 해마다 진주를 빛의 도시로 만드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 올해는 코로나19 탓에 열리지 않아서 아쉬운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아쉬움을 덜기 위해 다음 주부터 진주 시내 곳곳에 유등이 전시됩니다.
네, 또 다양한 소규모 문화 공연들이 준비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허종현 진주시 문화관광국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진주 곳곳에 유등 전시가 이루어진다고 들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지난 9월 초에 코로나19 확산세가 심해서 저희들이 10월 축제를 전면 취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시 일원에 16개 지역에 유등을 소규모로 전시하고 문화예술 행사를 11월 1일부터 개최를 합니다.
네, 유등이 그냥 평범하게 배치되진 않을 것 같은데 유등 배치되는 각 구역별로 특징도 있습니까?
예, 각 지역에 설치되는 유등은 나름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강 수상에는 흐르는 남강의 평화를 담다라는 주제로 평화 기원등이, 그리고 진주성에는 진주성 힐링, 추억의 여행이라는 주제로 100년의 추억등이, 그리고 상대 하대 색강에는 실크 죽등이가 저녁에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충무공동 이성자 미술관에는 공룡등, 상봉동 서봉지에는 봉황등과 같은 다양한 스토리를 가진 유등을 16개소에 소규모로 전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부 언론과 SNS 등에서 최근 유등을 설치하는데 한 20억이 든다고는 이야기했는데 이는 전혀 사실과 좀 틀립니다. 이번 행사 지원은 전체 규모는 20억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유등 전시에 3억이 들고 문화예술단체 등의 공연에 8억 원, 그리고 이제 콘텐츠 온라인 비대면 공연 등의 6억 5천만 원, 그리고 축제 수용 태세 개선 사업 등에 2억 5천만 원 등이 지원이 됩니다.
네, 유등 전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규모 문화 공연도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행사들이 마련돼 있나요?
예. 우선 유등 소규모 전시와 버스킹 공연이 기본적으로 진행되는데, 버스킹 공연은 토요일, 일요일 오후 5시, 그 다음에 오후 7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원도심 빈점포 세 곳을 임대하여 유튜브 체험이라든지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참여하는 쇼윈도 문화예술 공연, 그리고 옛 개천예술제 사진전도 진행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뮤지컬 촉석산성 아리아를 비대면 녹화 촬영해서 부산 경남 지역에 송출하고 한국사 최태성 강사 아시지?
예.
그분을 초청해서 하이라이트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송출할 그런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조직위원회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온라인 연예인 토크쇼를 11월 중에 개최할 계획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이렇게 다양한 전시 공연들이 이제 준비가 됐고 이루어질 예정이기도 한데요. 사실 소규모긴 하지만 사람이 몰릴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공연 관련해서 코로나19 대비는 어떻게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까?
네, 잘 아시다시피 현재 거리두기 1단계지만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상황을 고려해서 사람이 몰리지 않도록 시내 전역에 분산해서 유등을 이렇게 설치를 했고, 특히 이번 행사는 두 단계로 구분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1차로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행사를 진행하고, 코로나 상황과 또 기상 상황들을 고려해서 2단계로 12월 중에 행사를 추진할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매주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에 펼쳐지는 버스킹 공연장은 매월 3회씩 방역 소독을 실시하고, 그리고 현장에는 마스크와 소독제를 비치하고 또 자원봉사자와 공무원 등 안전관리 요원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예.
그래서 정부의 코로나19 감염 예방 수칙을 철저히 준수해서 안전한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번 유등 전시와 소규모 공연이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거리에 다시 활기를 불어넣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는 12월 10일 한국시설안전공단이 한국건설관리공사를 흡수통합해 국토안전관리원으로 출범하는 가운데 그 역할과 임무를 살펴보는 정책 토론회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30일 서울건설회관에서 박영수 이사장과 유형철 기획재정부 공공혁신심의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건설 및 시설 분야 안전관리 체계 강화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김창완 중앙대 교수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국토안전관리원의 공적 역할을 주제로, 원정훈 충북대 교수가 건설공사 현장 및 시설물의 안전사고 감축과 국토안전관리원의 발전 방향을 주제로 각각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주제 발표 이후에는 국토안전관리원 출범의 의미와 국민안전 확보의 필요성, 중요성 등에 대한 토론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경상대학교에서 2020 균형발전 정보협력포럼이 열렸습니다. 경남도와 경상대, 경남연구원과 경남테크노파크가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포럼은 대학과 지자체가 협력해 인재를 양성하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럼에는 지역 혁신 플랫폼과 관련된 산학연 관계자 80여 명이 모였으며 이들은 대학과 지자체 협력 플랫폼 사업의 현황을 살피고 경남과 광주 등 4개 지역의 플랫폼 특별 사례를 발표한 뒤 관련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10월의 마지막 날인 토요일에도 아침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진주의 아침 최저기온이 5도까지 내려가겠는데요. 일요일부터는 추위가 잠시 누그러지면서 월요일 오전엔 한 차례 비가 오겠고요. 화요일부터는 한기가 몰려오면서 급격하게 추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온에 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토요일 자외선 지수와 미세먼지는 보통 단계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사천은 6도, 함양은 3도로 출발해서 한낮 기온은 17도에서 19도 보이겠습니다. 남해동부 앞바다는 맑다가 오후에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SCS 뉴스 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